니, 니 변호사 맞지? 변호사님아, 내 좀 도와줘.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할게요. 변호인 하겠습니다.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진우 변호하겠다고.
오늘부로 송변 니는 네 편한 인생 네 발로 잡아 창기다.
포기 안 합니다. 절대 포기 안 합니다. 최소한 진우만큼 무죄라고 믿습니다. 무죄면 무죄 판결 받아내야죠. 그게 내 일입니다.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가란 국민입니다.
네, 최자원 대표님과 양우석 감독님, 그리고 송강호 씨, 김영애 씨, 임시완 씨, 와, 이양나 씨, 조민기 씨, 정원중 씨도 오셨습니다. 오달수 씨, 곽도원 씨, 예. 여러분 다시 한번 이분들께 큰 박수를 부탁을 드립니다.
몇 년 전부터 우리 사회에 오해하고 망각이라는 좀 거대한 모래폭풍들이 자주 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변호인이 한 일은 모래 언덕에 올라서서 이 밑에 저희가 잃어버린 시대가 있고 잃어버린 어떤 인물이 있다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 수백만, 천만 관객들이 한 손, 손으로 직접 그 모래더미를 파헤치시고 잃어버린 시대를 찾아주시고 저희가 잃어버린 인물을 찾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희들이 이 영화가 좀 거칠고 투박하지만 어, 힘차게 쏜 화살이라면 그 화살이 여러분들한테는 아름다운 새가 되어 마음속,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렇게 자유로이 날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 새가 되도록 한 것은 여러분들의 위대한 힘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어, 여러분들의 위대한 힘에 존경과 그리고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화 한 편이 어, 이렇게 큰 울림을 줄 수도 있구나 하는 거 어, 이번에 정말 깊이 느꼈습니다. 정말 아직도 실감이 안 나요, 저는. <laughs>
가장 영화를 찍으시면서 가슴 뭉클했던 순간이 있었다면 지금 어떤 장면들이 머릿속에 막 스쳐 지나가세요?
저는 그 생각만 하면 지금도 좀 이렇게 어, 뭉클해지는데 진우 처음에 면회 갔을 때 진우가 이렇게 그림자로 유리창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네. 음. 예.
근데 들어와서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다 내려오고 얼굴 잘 안 보이는데 그림자를 보는 순간부터 갑자기 이렇게 뭔가 어, 모든 게 시간이 정지된 것 같은 그 느낌.
아우. 예. 네.
그리고 아들 봤을 때 넋이 다 빠져 있잖아요.
예, 예.
그때 보고 영화를 보면서 와, 근데 그 느낌이 어떻게 얼굴에 저렇게밖에 표현이 안 될까 <laughs> 속상했어요.
<laughs> 네, 아니죠? 아무튼 뭐 관객분들이나 배우분들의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첫 술에 지금 배가 불렀단 말입니다. 스크린 데뷔작에서 천만. 꿈만 같으세요? 기분이 어떠세요?
아, 그러니까요. 제가 이제 이 변호인으로 영화를 첫 데뷔를 했는데요. 데뷔를 하자마자 이렇게 천만 영화가 돼버려가지고 참 얼떨떨하고요. 어, 이제 <laughs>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앞으로는 이제 어떤 영화가 되든 간에 이 변호인 관객 수를 과연 넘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하지만 지금 일단 즐기려고요. 그래가지고 이 천만 영화에 대해서는 즐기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 구정이 좀 있으면 구정이잖아요.
음.
천만이라는 숫자가 여러분들께서 미리 주신 새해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감사히 받아들이고 어 제가 큰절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아, 너무 대견하고 너무 예, 멋진.
이렇게 좋은 <laughs> 결과를 얻게 돼서 너무너무 개인적으로 영광이고요. 그 송우석 아내로 사는 기간 동안 참 행복했고 자랑스러웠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저희한테 오늘 이런 순간을 만들어주신 건 저희 영화에 또 저희 배우들의 여러분들이 열렬한 변호인이 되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고요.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영화 촬영 끝내고 극장에서 저 혼자 아, 영화를 보는데 음, 나는 저때 뭐 했던가를 갑자기 궁금해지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박종철 열사하고 저하고 동갑이더라고요.
어.
어, 어떤 사람은 음, 죽었고 어떤 사람은 살았고, 산자로서의 나는 어떤 책임을 다하고 살고 있나에 대한 어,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잘, 잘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보다 어, 더 많이 반성하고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 저라도 죄송하다라는 사과를 드립니다.
아, 예. 조민규 씨 아주 의미 있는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눈물을 혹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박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크신 사랑에 너무나도 또 목이 메어하는 배우분들의 모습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동영에서 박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천만을 넘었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와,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천만이 된다!
와!
찾아가는 무대 인사! 다가오고 싶은 무대 인사! 안녕하세요, 형님. 반갑습니다. 소통하고 싶은 무대 인사 이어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자님.
와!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악수 한번 나눠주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밖에는 천만 송이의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예.
이 한파 속에서도 저희 영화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막 맞으세요. 괜찮습니다. 막 맞으세요. 막 맞으세요. 괜찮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도 한파를 뚫고 폭설을 뚫고 찾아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누나! 누나 감사합니다. 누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laughs>
누나 없었으면 우리 영화 어떻게 천만이 넘어오겠습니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곽도원 씨 아주 그냥 파이팅 넘치시네요.
제가 이게 여러분 영화 시작 전에 이렇게 들뜨게 해서 죄송합니다만 나눠드릴 게 있습니다, 여러분.
예.
기다려 주십시오. 잠깐 들어와 주세요.
네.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뭐, 뭐, 뭐 준비하신 거예요?
더 이상 더 이상 이런 무대 인사는 없습니다.
박카스? 예.
팔십 년들을 살아오신 여러분,
와. 다 같이 여러분, 곽도원! 곽도원!
여러분의 필요 없도록 박수 나눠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예.
팔십 년들을 살아와 주신 어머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곽도원 씨, 곽도원 씨, 시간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예!
우리 영화 상영해야 돼요.
그렇습니다. 여기 계세요.
<laughs> 곽도원 씨, 저기 우리 조민기 검사님, 저런 거는 저기 국가보안법에 위반되, 위반되는 거 아닙니까?
시간이 없답니다.
<laughs> 아, 곽도원 씨에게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영화 변호인이 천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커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쁘게 사진 찍어주시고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천십사 년 첫 천만 관객 돌파 영화 변호인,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되는 영화 변호인의 흥행 열풍을 위하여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